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칠월 팔일 이 차 본방송입니다. 어, 일 차는 이벤트로 저렴하게 판매했고요. 어, 어, 이 차로 본방송이고 이 차도 어, 저렴하게 파는 편입니다. 어, 열세 품종 준비했고요. 어, 뿌리 설명하면서 어, 바로 어, 입변 설명하면서 뿌리 설명하고 같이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니까 또 좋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한번 어, 설명을 드리고 뿌리하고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유달산입니다. 어, 유달산은 단엽, 목포 단엽서반이죠. 단엽서반 유달산이고요. 어, 유달산 지금 어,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모촉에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잘 남아있죠. 잘 남아있고 전진신화 이렇게 예쁘게 지금 성장하고 있고요. 어, 모촉에는 이렇게 어, 한입 어, 갈점이 있습니다. 한 입에 갈점이 있고 색감은 잘 발색이 되어 있고요. 전진 어, 신화는 핑크초로, 핑크빛으로 올라와서 약간 이제 핑크빛은 어, 사라지고 작은 그대로 남아있죠. 네, 어, 전진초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전진초 뿌리도 아주 좋고요. 어, 이거는 이제 어, 벌브 하나 있고 산, 어, 생강근이 발생이 되어져서 생강근에서 이렇게 이제, 어, 좀, 어, 쭉 붙어서 어, 뿌리 전진촉 잘 내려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진뿌리 억수로 많이 내려졌습니다. 네, 종자목 해 보십시오. 두 촉이고 벌브 하나 있고요. 어, 생강근도 자연 생강근이 발생이 되어져서 생강근도 있습니다. 어, 여기에 주권식으로 생강근이 발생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어, 두 촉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이 번은 송정입니다. 어, 송정 지금, 어, 전진 전진 두 촉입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이고 뿌리는 모촉뿌리 두 가닥 있고, 어, 전진뿌리 세 가닥 내려져 있고요. 전진촉은 가을 되면 또, 어, 항으로, 어, 색감이 들어오죠. 모촉은, 어, 이 끝이 두, 어, 세 입장, 네 입장 다 잘려져 있네요. 이 끝에, 어, 이 끝에 살짝, 어, 잘려져 있고요. 어, 전진초 아주 깔끔하고 촛이 아주 예쁘게 뿌리 내려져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마도 어, 한 개 어, 보이고요. 여기에도 지금, 어, 여기에도 지금 자마가 볼록하게 들어 앉아 있습니다. 꺼풀 속에 어, 자마 들어 앉아 있고요. 종자목 하십시오. 어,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 하나 십삼에 영 점 칠에서 팔입니다. 금액은 십육만 원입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어, 호진입니다. 호진은 화려한 호피반이죠. 등록품 호진이고요. 어, 모촉에 무늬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진 쪽에 무늬 이렇게 색발색이 어, 들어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호진, 어, 전진 전진 두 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어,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살아 있고요. 깔끔하고 그 다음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 벌브에도 지금 자마 눈이 붙어서 있고요. 어번 자마가 벌브에 지금 두 개가 있고요. 하나는 밀어야 될 것 같고 전진 쪽에 자마, 어, 이번 쪽에 자마, 자마 세 개 있습니다. 어, 호, 호피반 호진입니다. 무늬 발색을 잘 시키시는 분이 가져가셔서 무늬 발색을 잘 시켜 보십시오. 네, 두 촉이고 전진 전진 두 촉 자마 두 개, 시, 아, 자마 세 개, 십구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사 번은 능소화입니다. 능소화, 어, 능소화는, 어, 항산반화이고 두화변의 항산반화이죠. 어, 두화변의 항산반이고요. 산반무늬 이렇게, 어, 잘 들어있고 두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오가져 있으면서 무늬, 전진 쪽에 무늬 잘 들어있고요. 모촉에도, 어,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무늬가 그대로 다 있습니다. 어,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쫑대가 하나 있습니다. 쫑대에도 자마 눈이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쫑대에도 자마를 올리면 되겠고요. 어, 전진 쪽에, 어, 이 번 쪽에 다 각각 자마 한 개씩, 자마 세 개 있습니다. 어, 사이즈는 두 촉에 벌브 쫑대 하나, 어, 십이에 영 점 팔이고 자마 세 개 있고요. 어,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짱짱하니 자연배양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오 번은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 어, 무등사피 이렇게 무늬가 지금 잘 발현이 되어져 있죠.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 어, 촉수 지금, 어, 세촉이고요. 작은, 어, 무늬가 소멸되지도 않고 무늬가 그대로 다 남아있는 무등사피입니다. 갈점이 맨 뒷대촉에 갈점이 한 잎 있네요. 갈점 맨 뒷대촉에 갈점 있고요. 가운데 일 번, 이 번 쪽은 깔끔합니다. 일 번, 이 번 쪽 깔끔하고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무늬가 뚜렷하게, 어, 소멸되지 않고 잘 남아있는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 어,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어, 양쪽으로 이 애들은 전진 전진이고 얘가 엄마촉입니다. 어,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깨끗하고요. 뿌리 깔끔하니 뿌리 좋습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는 무등사피입니다. 세촉에 자마 하나 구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어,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해 보십시오. 육 번은 입변 호피이고요. 한국 춘란의 입변 호피입니다. 어, 순수 한국 춘란이고요. 어, 호피가 아주 무늬가 이렇게 기부 쪽에 잘 들어 있고요. 중간중간, 어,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네, 한국 춘란이고, 어, 전진 전진 두 쪽에, 어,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고요. 신화에도 지금 무늬 색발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에 있죠. 어, 색이 신화에도 지금 화려하게, 어, 들어오는 중에 있고요. 애가 하나 있고, 어, 촉수는, 어, 세 촉에 애가 하나 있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어, 뿌리 가닥수도 많고, 어, 순수 우리 한국 춘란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는 한국 춘란 호피반입니다. 입변 호피 전진 전진 두 촉 신화 한 촉, 어, 십삼에 영 점 칠이고 애가 하나 있고요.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순수 한국 춘란입니다. 칠 번은 수채화입니다. 수채화 작도 아주 좋고요. 어, 지금 작 아주 좋습니다. 상작이고 올해 꽃대가 올라올 수도 있겠고요. 올여름에 꽃대 올리셔서 꽃을 한번 또 피워보시고, 수채, 어, 색설화, 어, 작 상태 아주 좋은 상작이고 촉수 내촉입니다. 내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자마는 각 촉마다 다 있습니다. 네, 어, 이십삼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셔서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자두두화입니다. 어, 자두두화는 어, 꽃이 또 둥글둥글한 두화의 자두의 두화이고요. 무명입니다. 무명 자두두화이고요. 어, 꽃이 어, 확인된 어, 자두두화이고 어, 지금 전진 전진 어, 신화 이렇게 총 세 촉입니다. 신화 지금 성장하고 있는 촉이고요. 가운데 이 촉은 어, 잎 끝이 잘려져 있, 두 잎장 잘려져 있고 잘 오가 있고요. 어, 이거는 성장이 멈춘 촉이고 전진 신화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깔끔하고요. 가닥수도 많고 어, 자두두화 종자목 해보십시오. 저번에 네 촉인가 그거는 삼십에 판매를 한 같은 품종이고요. 두화로 이렇게 잘 오가 있죠. 네, 자두두화 십육에 영 점 팔이고 어, 잎이 또 잘린 관계로 금, 어, 종자목 하시라고 금액은 십만 원 저렴하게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해보십시오. 귀한 품종 자두두화입니다. 이거는 두화변의 입변 삼반입니다. 두화변 입변 삼반인데요. 어, 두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고 입변도 아주 예쁩니다. 무늬도 잘 들어 있고요. 이 끝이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입변도 아주 예쁩니다. 입변이 아주 예쁘고요. 어, 무늬도 전 입장에 지금 잘 발현되어져 있죠. 잘 발현되어져 있는 두화변의 입변 삼반입니다. 네, 종자목 해보십시오. 모촉은 이 끝이 잘려져 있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려져 있는데 어, 전지는 어, 무늬도 예쁘고 어, 입변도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예쁩니다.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자마 눈 어, 한 개 있고요. 어, 뿌리 좋습니다. 사이즈는 팔에 영 점 칠이고 어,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어, 입변, 두화변 입변 삼반입니다. 이번에는 삼반중투인데요. 어, 삼반중투이고요. 이거는 어, 질부금인 줄 알았는데 어, 질부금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조금 또 질부금 같이 닮았는데요. 어, 질부금이 아닌 어, 삼반중투이고요. 목대가 아주 굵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약간 질부금을 많이 닮은 삼반중투로 보시면 되겠고요. 한국 춘란입니다. 전진 전진 두 촉에 자마는 각 촉마다 두 개씩, 어, 뒷대에도 자마 양쪽으로 두 개, 전진촉 자, 자마 두 개, 총 네 개입니다. 뿌리 상태 좋습니다. 뿌리 어, 건강하고 짱짱한 뿌리들입니다.
네, 산반중투, 화려한 산반중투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A급의 항삼, 한엽의 항산반 단엽입니다. 중배가 아주 부르죠. 모촉도 지금 중배가 부르죠. 모촉도 중배가 부르면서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고요. 어, 전진촉도 보면은 중배가 아주 부르면서 고급 산반입니다. 고급 산반 단엽입니다. 육질이 아주 두꺼운 그런 까닥지 후육질의 산반 단엽이고요. 어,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는 어, 긴 뿌리 네 개, 짧은 뿌리 세 개 있습니다. 새 뿌리 지금 전진신화에 여기 어, 지금 새 뿌리 또 내리고 있습니다. 새 뿌리 내리고 있고, 짧은 뿌리 전진 쪽에 지금 짧은 뿌리 새 뿌리하고 세 개고 긴 뿌리 한 가닥, 모촉에 뿌리 세 가닥이고요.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고 지금 전진 쪽에 뿌리가 어, 긴 뿌리가 생장점 다 살아있고 또 새 뿌리가 또 내리고 있고요. 짧은 뿌리 해서 전진 쪽에 뿌리 네 가닥입니다. 모촉에 뿌리 세 가닥, 총 일곱 가닥입니다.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은 A급의 항산반 단엽입니다. 한엽의 항산반 단엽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우수한 종자목인데 뿌리가 조금 적은 관계로 금액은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드리겠습니다. 뿌리만 좋으면 이거는 뭐 두 촉에, 어, 촉에, 어, 사오십 정도 한 그런 품종입니다. 뿌리 상태는, 어, 총 일곱 가닥입니다. 배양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두 촉에 자마, 어, 하나 십에 영 점 칠이고요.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종자는 아주 우수 종자목입니다. 네, 새뿌리 내리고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모촉에는 갈점도 있고, 어, 이 끝이 살짝 갈점 있습니다. 전진촉 깔끔하고요. 새뿌리 내리고 있고요. 네, 뿌리 좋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입변 삼반입니다. 어, 입변 삼반이고요. 어, 입변도 예쁘고 육질도 아주 좋습니다. 육질도 까랑까랑한 그런 육질이고 무늬가 뭐 초기에 그대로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입변 삼반입니다. 전진쪽 무늬가 아주 화려하고 입변이 아주 예쁘죠. 어, 아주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전진촉입니다. 네, 전진촉에 어, 중배가 부르면서 이 끝은 좁지만 중배가 부르고 무늬가 소멸되지 않는 품종입니다. 전진 전진 두 촉이고 벌버 하나 있고요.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전진 쪽에도 뿌리 가닥수 많고요. 모촉에 뿌리 있고 벌버까지 뿌리가 많이 세 가닥 정도 보이네요. 뿌리 좋습니다.
어, 한 잎장 잘려 있고요. 어, 모촉에 한 잎장 갈점 있고 한 잎장 잘려져 있고요. 전진총은 아주 깔끔합니다. 네, 입변 삼반 종자목 해 보십시오. 어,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마지막 번호 십삼 번이고요. 어, 십삼 번은 어, 서반단엽입니다. 입변 서반단엽이고요. 모델 사진 어, 참고하시고요. 입변 서반단엽 종자성이 아주 어, 예쁜 그런 입변 서반단엽입니다. 저번에 제가 금액 이십만 원에 올렸던 품종이고요. 금액을 삼만 원을 인하를 하였습니다. 삼만 원 인하하였고 어, 지금 촉수가 세 촉입니다. 무늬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어, 가을 되면 조금 진한 항으로 빼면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네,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요. 어, 새 뿌리 전진촉에 내리고 있고 뿌리 모촉에도 뿌리 많이 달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고요. 어, 종자목 해 보십시오. 삼만 원 인하를 한 금액 십칠만 원입니다. 십에 영 점 팔이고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명명품 등록품입니다. 오 번부터 십삼 번까지 무명품 여배 하예입니다. 네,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설명, 어, 잘 들어보시고, 어, 주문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